본 영상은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교훈도 없고 공지사항에 불과한 그저 쓰레기 같은 오프닝 영상 같은 것이니 가볍게 넋두리라고 생각해주시고 안 보실 분들은 다음에 뵙도록 하죠. 찡긋! 안녕하세요. 파란깡통 블루캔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된 건 다름이 아닌 인터넷 방송을 쭉 하다보니 벌써 시간이 이렇게 훅 지나가 버렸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적절한 단위로 잘라서 올리고 잘라서 올리고 하는데도 구독자 수는 떨어지고 왠지 자괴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마음먹고 크게 새로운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새로운 도전이라고 해봤자 별거 없습니다. 유튜브는 편집과의 전쟁이라기보다는 귀차니즘과 싸워야 하는 자기 자신과의 대결이거든요. 귀찮다라는 것은 진짜 최고의 적입니다. 나 자신을 망하게 하는 지름길로서 과학적인 사실에 의하면, 죄송합니다. 어찌됐건 제 새로운 도전이란 이렇습니다. 게임의 전문 지식은 크게 없고 그저 보이는 대로 보고 즐기기만 하는 라이트한 게임 유저가 그저 넋두리를 늘어놓는 쓸데없는 영상과 풀 버전 게임 플레이 영상으로 나뉘는 것입니다. 잘 모르겠다고요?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 영상에 주제는 게임 하나 던져두고 리뷰랍시고 그냥 일반 게이머인 시점에서 볼 때 개인적인 견해를 늘어놓는 영상 하나, 그리고 직접 해본 영상 하나가 올라가는 겁니다. 현재 라이브는 트위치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유튜브는 월드컵 때문에 정지먹은 라이브 스트리밍 때문에 9월에 진행이 될 것입니다. 방송 시간은 저 구석에 있는 정보를 보시고 게임 방송은 그날 하루 한 게임으로 진행이 될 것이기 때문에 기존의 라이브 방송과 영상을 봐주셨던 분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하나 있다면 풀 버전으로 올라가는 것일 정도네요. 뭐 1시간, 2시간, 3시간. 어찌되었건 말로만 설명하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아, 그리고 앞에서 보셨던 대로 고퀄리티는 기대하지 마세요. 이제 시작이니까요. 그럼 제작 후 영상으로 봅시다. 안녕!